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가져왔습니다. 아직 국내에는 출시하지 않았지만 cellular 모델을 직구로 구매했습니다. 왜 cellular 모델을 샀는지, 사용해본 첫인상은 어땠는지, 액세서리는 어떤 게 좋을지 다분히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아이패드 미니 6세대를 산 가장 큰 이유는 들고 다니면서 영상 컨텐츠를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보려고입니다. 그리고 아주 약간 생산적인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두 번째고요. 아이폰 13 미니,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이렇게 있으면 휴대성으로는 정말 좋은 조합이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바지 주머니에는 가볍게 아이폰 13 미니, 가방에는 아이패드 미니로 출퇴근하면서 넷플릭스 하나씩 보면 너무 좋을 것 같단 말이죠.
갤럭시 폴드 하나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가격은 649달러로 관세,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국내 판매가인 84만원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참고로 같은 사양의 아이패드 에어 4가 95만원입니다.
다행인 건 20W 충전기는 그래도 넣어줍니다. 얼핏 보면 아이패드 에어 4를 줄여놓은 것 같이 생겼습니다. 손이 작은 제 손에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와 297g의 가벼운 무게로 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 컴팩트한 느낌을 줍니다. 한 손으로 잡았을 때의 안정감이 정말 좋습니다. 홈 버튼은 없애고 전원 버튼과 터치 아이디를 통합시켰습니다. Face ID에 익숙해져서 습관적으로 화면을 터치하고 하고 쳐다보다 아차 하고 지문으로 잠금을 해제하는 일이 잦았습니다.
왜 안 열리지? 습관이 참 무섭습니다.
측면에 있던 볼륨 버튼 두 개가 상단으로 올라가면서 위쪽으로 볼륨, 전원 버튼이 모두 배치되었습니다. 볼륨 버튼은 디스플레이의 위치에 따라서 볼륨 up down도 자연스럽게 변경됩니다. 왼쪽 측면에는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 측면에는 애플 펜슬 2세대 충전 연결을 지원하는 마그네틱 단자와 아래로 유심 슬롯이 있습니다. 아이패드에서는 최초로 5G를 지원합니다. 해외 직구 모델도 LTE 5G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노심, 이심 둘 다 지원하는 듀얼심입니다. 밀리미터 웨이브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뭐 어차피 한국은 크게 상관없지만요. USB-C 단자를 채택해서 환경보호에 앞장서는 애플이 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8.3인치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로 사실 디스플레이 자체는 전작과 달라진 게 없습니다. 반사방지 코팅, 라미네이팅 처리되고 등등 LCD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품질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지문 및 유분 방지 코팅 한 거 맞지? 이거 내가 손에 땀이 많아서 그런 거지?
해상도가 크기에 비해 높습니다. 2266 곱하기 1488 픽셀 327 ppi로 작은 디스플레이에 해상도가 높으니 자연스럽게 픽셀 밀도도 높습니다.
해상도가 높으면 작은 화면에 더 많은 정보들을 좀 더 또렷하게 보여줄 수 있고 영상 컨텐츠에서도 좀 더 좋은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화면 비율은 가로가 좀 더 길기 때문에 영화나 영상 컨텐츠를 보기에도 더 적합했습니다. 문제의 젤리 스크롤 현상은 아이패드를 세워서 사용할 때만 나타나는데 위아래로 스크롤을 할 때 화면이 출렁이는 현상입니다. 보통 웹서핑은 세로로 스크롤하는 경우가 많아서 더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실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이 현상을 보기 위해 계속 스크롤하진 않으니 매 순간 눈에 거슬리진 않습니다.
근데 한 번씩 눈에 확 꽂힐 때가 있는데 이때가 좀 많이 거슬리긴 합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일부 조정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본적인 제품의 설계와 60Hz의 주사율이 갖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고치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아이패드 에어 3를 영상 시청용으로 구매했다가 크게 실패한 적이 있는데
스피커가 스테레오 스피커인데 한쪽에서만 나옵니다. 영상 같은 거를 보면은 한쪽에서만 소리가 나와요. 이것 때문에 이걸로 영상을 잘 안 보게 될 정도로 사운드는 별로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다행히도 영상 시청에 최적화된 스테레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쿼드 스피커처럼 구멍이 4개가 뚫려 있는데 실제로는 2개의 스테레오 스피커고 손으로 막았을 때를 대비해 구멍을 좀 더 넉넉하게 해놓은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스피커의 최대 볼륨이 아주 크진 않지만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런데 진동과 좌우 밸런스가 약간 문제가 있습니다. 바디의 크기는 작은데 출력을 억지로 높여서 바디가 감당을 못하는 느낌이랄까요? 볼륨을 중간 이상으로 높이면 소리로 인한 진동이 상당히 커집니다. 아이패드를 거치해 두고 쓸 때는 덜 느끼겠지만 손으로 들고 있으면 이 느낌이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좌우 밸런스가 약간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우측의 소리가 약간 크게 느껴져서 음상이 맺히는 게 가운데가 아닌 살짝 오른쪽으로 음상이 맺힙니다. 이 부분은 크게 아쉬웠어요. 더욱이 제가 이번 아이패드 미니를 컨텐츠 감상용으로 생각했던 거라 이 부분에서 조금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아이폰 13 프로에 들어가 있는 A15 바이오닉 칩셋에 비해 살짝 clock down 되었다고는 하지만 태블릿에서는 가장 강력한 칩셋이라 성능에서 부족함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A14이나 A13 바이오닉 칩셋들도 현역으로 gaming machine으로 쓰기에도 충분한 AP라고 생각해요. 큼지막한 화면인데 두 손으로 컨트롤하기도 좋은 그립이라 아이패드 미니야말로 gaming에 최적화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120Hz 주사율만 빼고는 정말 다 갖춘 제품 같아요. 램은 4GB로 아이폰 13 프로 시리즈의 6기가 램보다 작습니다. 멀티태스킹을 더 많이 쓰는 아이패드인데 4기가 램은 프로 시리즈를 의식한 급 나누기로 보여집니다. 실사용에서 크게 부족함은 없으나 램의 영향인지 크기의 영향인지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들에 비해서 약간 발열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배터리는 5078mAh로 적은 용량은 아니지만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빨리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이전 아이패드들은 일상적인 용도로 사용하면 3일에서 5일 정도는 충전 없이 사용했었는데 아이패드 미니는 2, 3일 정도면 충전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초기 최적화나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패턴 이런 것들을 좀 더 길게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더 오랫동안 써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아이패드 미니 6세대의 애플 공식 액세서리는 스마트 폴리오 커버와 애플 펜슬 2세대입니다. 공식 액세서리에서 키보드는 없습니다. 키보드 연결을 위한 스마트 커넥터도 없습니다. 애플이 왜 그랬을까요? 키보드 액세서리만 같이 끼워서 팔았어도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기존 아이패드들의 4:3 화면비와 다르게 가로로 조금 더 길어진 화면비가 말해주듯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컨텐츠를 소비하거나 노트처럼 펜으로 가볍게 필기나 드로우를 하는 정도의 아주 가벼운 생산성 도구로 포지셔닝 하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애플 펜슬 2세대 스마트 폴리오 둘 다 아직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애플 펜슬은 이전 아이패드들에서는 꼭 같이 구매를 했었는데 저의 손글씨가 워낙 엉망이기도 하고 애플 펜슬로 쓴 메모들을 텍스트로 쉽게 정리를 하지 못하다 보니 자주 안 쓰게 되더라고요. 손글씨를 텍스트로 바꿔주는 서드 파티 앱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펜슬에 대한 필요성을 저의 사용 패턴에서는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키보드는 아이패드 미니용 키보드 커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돼서 Logitech과 같은 서드 파티 액세서리들을 조금 더 지켜보고 구매할 생각입니다.
대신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 편하게 저렴한 케이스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ESR 제품이고 2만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폴리오와 유사한 디자인으로 기능적으로는 동일합니다. 접어서 스탠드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애플 펜슬이 떨어지지 않게끔 홀더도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마감도 괜찮습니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정말 오랜만에 나온 만큼 비싸졌고 올라간 가격만큼이나 만족스러운 면이 많았습니다. 이런 작은 고성능 태블릿은 아이패드 미니가 사실상 유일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애플의 약간은 치사한 장사치스러운 모습이 조금은 아쉬웠지만 액세서리들만 좀 더 보강된다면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은 태블릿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첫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니까 나중에 좀 더 오랫동안 써보고 또 이야기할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